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이제 이백팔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이제 뼈, 뼈, 뼈의 건강, 어, 골다공증의 원인, 어, 그리고 어, 위험이 무엇일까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중년 이후에는 어, 뼈의 건강도 어, 챙겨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위험과 원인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다공증은 쉽게 얘기해서 뼛속, 뼛속에 구멍이 어, 생긴다. 아, 뼛속에 구멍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자, 뼛속에 이제 구멍이 많이 생겨서 뼈의 강도가 약해져서 쉽게 에, 부러지는 이런 질환이다. 자, 여러분 우리 뭐 이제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사골, 사골뼈 있잖아요. 어, 뼈를 푹 고아서 어, 우리가 먹는 그 사골뼈, 어, 그 부분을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푹 이렇게 끓이다 보면 사골의 뼈가 이제 으스러지잖아요. 예, 그와 마찬가지로 이 우리 인체 뼈도 어, 정말 어, 지키지 않고 어, 관리를 해주지 않게 되면 뼈 속에 구멍이 생긴다. 이제 그게 어, 골다공증이다 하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뼈는요, 어, 살아있는 조직입니다. 그러면서 오래된 뼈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제거가 되고 새로운 뼈가 생성되는 그런 과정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가 어, 인체에서 반복이 됩니다. 자, 우리 몸은 어, 구성하고 있는 뼈 양은 성장하면서 점점 늘어나다가 이제 나이가 들수록 어떻게 해요? 뼈의 양이 서서히 이제 줄여, 줄어드는 겁니다. 어, 이제 특히 이 경우 여성들은 이제 폐경, 어, 폐, 폐경을 겪으면서 어, 삼 년, 직후에 삼 년, 오 년 동안 그 사이가 특히 뼈의 에, 양이 빠른 속도로 감소한다 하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골다공증으로 인해서 뼈가 약해지면 작은 충격에도 어, 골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위험 어, 최소화하기 위해서 골다공증을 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아, 저도 이렇게 살아오면서 이제 저 서울 쪽, 어, 서울 쪽에 이제 우리가 어, 저도 어, 살았지만 어, 겨울 되면 어, 이렇게 날씨가 춥고 빙판길에 어, 넘어져서 엉치뼈가 어, 이렇게 뭐 골절이 되고 이렇게 해서 그 이후로 일어나지 못하는 어, 어르신들을 참 많이 봤습니다. 어, 그런 상황, 뼈가 약해서 이제 오는 어, 노화로 인해서 그런 부분들, 그래서 뼈 건강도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어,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골다공증의 여러 이제 요인들, 원인들이 있겠죠. 어, 이 중에는 우리가 일부는 생활 습관에서 어, 찾아볼 수 있고, 어, 생활 습관에서 잘못된 습관이 어, 우리 골다공증에 연결이 되는 이런 밀접한 어, 관계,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뭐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여성들 폐경, 어, 여성 호르몬 역할 중에 하나가 뼈의 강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따라서 여성들의 폐경은 호르몬이 감소되는 어, 이런 경우 어, 골다공증이 생길 어, 가능성이 좀 더 커진다. 자, 두 번째, 어, 가족 중에, 가족 중에 이렇게 골다공증이 어, 있었을 경우에는 어, 그런 골다공증이 발생할 확률이 좀 이렇게 높아진다. 어, 그리고 세 번째예요. 어, 이건 항상 뭐 모든 부분에 연관이 되는 거지만 운동, 운동이 부족하면 어, 뼈도 어, 골밀도도 약해지는 이 영향을 받는다. 자, 그래서 걷기, 어, 그 가장 좋은 거는 걷기예요. 그 다음에 계단 오르기, 어, 그 다음에 점프, 어, 뭐 이렇게 줄넘기 등 어, 체중을 실어서 어, 이렇게 어, 그 충격을 좀 주는 부분, 어, 그런 부분의 운동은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어, 이런 운동이 이제 부족할 경우에는 어, 골다공증을 생길 확률이 많다. 그래서 이제 골다공증은 운동을 안 하는 사람이 더 걸릴 어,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운동을 하고 걷기, 계단 오르기, 그 다음에 뭐 점프, 어, 줄넘기라든지 이런 어, 뼈에 어, 조금씩 이렇게 강화를 주는 이런 경우는 골밀도가 좀 더 강화될 가능성이 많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칼슘 흡수 장애, 아, 비타민 D가 좀 부족할 때, 어, 칼슘을 뼈의 주요 어, 구성 요소입니다. 자, 그래서 건강한 뼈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칼슘을 어, 섭취를 해줘야 되겠죠. 어, 이 칼슘 섭취가 부족하면 어, 여러 가지 위절제 수술이나 뭐 장이 만성, 염증 질환 등으로 인해 칼슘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으면 어, 골다공증이 생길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비타민 D, 칼슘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하므로 어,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칼슘 흡수가 어려워져서 이제 골다공증이 커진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영양제를 어, 많이 먹죠. 어, 이것저것 뭐 비타민 A, B, C, D 뭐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로 챙겨 먹는데, 어, 골다공증에 가장 필요한 거는 칼슘을 소화 흡수시킬 수 있어야 한다. 어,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전체적인 어, 종합 건강이 좋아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네요. 자, 그리고 어, 이제 어, 보자. 다섯 번째죠. 음, 약물. 다섯 번째 약물.
어, 우리가 뭐 헬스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몸의 근육을 키우기 위한 그런 부분으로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 뭐 계통의 약물, 그 다음에 뭐 과량, 갑상샘 호르몬체, 뭐 향, 항경련제, 항암제 등, 어, 이런 걸, 어, 장기 복용을 한다. 이럴 경우에는 골다공증을 일으킬 수 있는, 어, 영향을 준다. 약물 과다, 어, 이런 부분도 한번 챙겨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여섯 번째, 흡연, 흡연과 과음, 어, 술, 담배, 술, 담배. 담배에서 생성되는 이런 물질은 뼈의 양을 감소시키고 조기 폐경, 그리고 여성 호르몬을 감소시킨다. 아, 그리고 과도한 음주는 뼈의 형성을 방해하고 칼슘 흡수, 흡수 또 떨어뜨려 골다공증을 일으킬 수 있다. 어, 뭐 이게 문제가 되는 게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이 또 술, 담배까지 많이 하시게 되면 나중에 골다공증이, 어, 확률이 더, 어, 많이 있다. 자, 이렇게, 어, 좋지 않은 상황이 골다공증의 증상은 어떻게 나오느냐. 어, 골다공증은 초기에 증상이 별로 나타나지가 않는다. 초기 증상 하나는 척추뼈가 약해져서, 어, 척추에 뭐 이렇게 우리가 숙이고 뭐 허리가 이제 굽어지고 이런 부분들, 어, 그 다음에 압박골절이 발생되어 키가 줄은, 우리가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저도 마찬가지고 키가 좀 줄었어요. 어, 뭐 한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좀 줄더라고요. 아, 이건 뭐 아무래도 뼈가 약해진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 이런 부분도 이제, 어, 우리가, 어, 초기에 잘 좀 챙겨봐야 되는 부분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어, 여러 가지 뭐 다 건강을 위해서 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 이 또 뼈, 뼈 건강에 대해서도 우리가 무심히 그냥 내버려 둬서는 안 되고, 특히 중년 이후에는, 어, 뼈에 대한 건강도, 어, 잘 챙겨봐야 되고, 얼마 전에 저도 저 복숭아뼈 쪽에 이렇게 가벼이 이렇게 충격이 있었는데 이게 뭐 골절까지는 아닌데 엄청나게 힘들어서 뭐 기부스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작은 충격에도 이게 뼈가, 어, 이 젊었을 때하고는 정말 다르다 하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자, 여러분, 어, 이 뼈의 중요성 오늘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고, 골다공증, 아, 이게 오게 되면 정말 어려운 상황이니까 미리미리 예방을 하고, 뭐 드시는 거 잘 드셔야 되고, 무엇보다도, 어, 걷기 운동부터라도 오늘부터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탑이었습니다.